자, 좋습니다. Pull-out 넓게 나가 좋은데 처음 시작해서 기울기 한 번에 만들면 안 돼요. 1로 시작해서 5로 끝난다는 느낌으로 pull-out 나가는 것도 에이, 너무 과해졌어요. 자, 항상 자세를 기반으로 해서 wake에서 강한 기대줌이 있어야지 wake 만나기 전에 확 처음부터 기대해주면 안 돼요. 지금, offside 지금 시작점 되게 좋았어요. Wake에서 살짝 흔들렸는데 괜찮아요. 예, yes, yes. 자, 오른쪽 어깨 올라갑니다. 오른손 살짝 눌러주세요. 처음 시작이 너무 빨랐어요. 코치님 잘라주십시오. 준수님, 네. 첫 pull-out부터 생각을 하셔서 아, 이제 조금 넓게 나가줘야지 라는 생각하는 것도 저한테 보였고요. 그리고 조금 과감하게 해줘야 되는 게 첫 시도 때 너무 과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laughs> 점점 점점 그러면서 내가 좀 흔들리네? 중요한 건 준수님이 컨트롤하면서 다시 잡아갔다라는 거예요. 준수님의 리듬을 너무 보기 좋았어요. 자, 첫 pull-out 나가는 것도 하나의 나의 리듬에 대한 시작점입니다. 근데 내가 넓게 나가준다 해서 처음 시작에 내가 주행 자세 딱 잡아주고 그 기반으로 해서 처음 pull-out 나가는 걸 처음부터 강하게 나가서 5로 시작해서 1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또한도 마찬가지로 1로 시작해서 5로 끝내줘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넓게 나가준다고 해서 처음 시작해서 너무 한 번에 가버렸어요. 어깨를 쓰면서. 자, 항상 무릎 골반 같이 뭐 밀어 넣어주면서 그 다음에 기대주면서 가주셔야 돼요. 조금씩 점점 점점 기울기를 시작점은 부드럽게 하지만 조금씩 점점 강하게 이런 느낌으로 pull-out 나가주시는 거예요. 자, 지금은 저희가 half pull-out 나가는 거 아무것도 아니게 생각돼도 V 슬라럼을 타기 시작하면 굉장히 중요한 첫 pull-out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런 내가 pull-out 나가는 리듬을 습관화 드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좀 생각해 주시고, 자, 준수님 지금 후반부에서 wake crossing 흠잡을 게 하나도 없었어요. 단 하나, 오프사이드에서 가끔 또 조금 신경 안 쓰니까 오른쪽 어깨 들려버립니다. 그리고 가끔 오픈 풀에서 시작이 조금 빠를 때가 있어요. 가끔. 자, 되려다가 이상하게 웨이크에서 정정이 돼요.
아.
네, 가려다가 <laughs> 웨이크 넣어야지. 자, 근데 처음부터 스키가 선행하는 모습이 제 눈에 보여야 됩니다.
네.
아시겠죠? 항상 먼저 우리는 스키를 먼저 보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기대주면서 내 몸이 따라간다는 생각으로 가주셔야 돼요. 절대 내가 상체가 의도해서 먼저 방향을 잡아주는 건 없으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좋아요. 아, 이런 리듬 좋아요. 점차적으로 이제 자신감 생기면 더 강하게 기대 주셔도 됩니다. 자, 오른손 눕혀주세요. 오프사이드 핸들. 자, 시선 아래 보지 마시고 가는 방향 보셔야 돼요. 예, 아이, 아, 너무 좋아졌어요. 자세 정말. Yes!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웨이크 크로싱 기초 정말 좋은 자세의 기반입니다. 너무 좋아요.